눈 감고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인현 선생님 나오셔서 찬양 인도 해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하도록 할 텐데요. 일어나서 우리 함께 율동하면서 찬양할 거니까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 봅시다. 우리 오늘 처음 배우는 율동이라서 쌤이 설명을 한번 해주고 율동을 할 거예요. 여기 앞에 가사 보이니까 누가 잘하나 볼 거야. 선물도 있죠, 전도사님? 선물이 있어요. <laughs> 예상을 깨는 선물 주겠어요. 자, 선생님 설명해줄게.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한 번 더 해볼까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그 다음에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한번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다음 거 여기에서 시작해요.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조금 어려워요. 쌤이랑 같이 하는데. <laughs> 그 다음에 똑같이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그 다음에 박수. 늘 내 곁에 계시니.
우리 선생님이랑 한번 3번 정도 같이 함께 율동하면서 찬양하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같이 할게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시는, 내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시는, 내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시는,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그럼 우리 이제 박수 치면서 함께 다시 한 번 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하나님 함께 하시니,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아멘. 우리 다음 찬양은 우리 많이 했던 찬양인데, 현우는 율동 알지? 근데 우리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앞에만 하나 설명을 해줄 거예요. 손을 이렇게 딱 모아봅시다. 그 다음 단계는 왼손을, 우리 친구들 왼손을 위로 올려요. 그 다음에 밑으로 해서 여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돌려.
오, 맞아. 지훈이는 반대로야. 옆에서 전도사님이 도와주세요.
깨야지.
우리 모르는 친구들.
오, 현우.
1, 2, 3, 4, 5, 6, 7, 8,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아니다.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고 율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 한번 나의 가장 낮은 마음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했어요?
잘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준비 시작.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선생님 따라해요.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야, 졸리 없네.
찬양 아래 기쁨을 감사함을 표현하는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 아래 기쁨을, 찬양 아래 기쁨을 감사함을 표현하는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친구들 모두 수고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잘 해봅시다, 우리. 이제 앉아서 우리 예배를 준비하면서 조용히 함께 묵상하는 찬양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어느 곳에서 예배하든지 친구들의 마음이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은 예배를 위한 기도 전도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오늘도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생각과 마음이 많아요. 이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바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지금 예배하는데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 예배하는 것들에 방해하는 것들이 모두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의 예배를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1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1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렇게 영상 예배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성경, 율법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이 율법을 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여러 가지 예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잘 들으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우리에게 이렇게 율법을 준 이유는 안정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런 율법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여행을 가거나 할 때 부모님들의 말씀을 잘 듣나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갈 때에 부모님의 말씀을 잘 못 듣고 그리고 제가 가고 싶은 길로 막 갈 때가 너무 많았어요. 그럴 때 제 친누나가 있는데 친누나가 제 손을 잡고 계속 저를 인도하였죠. 그리고 여행을 떠나기 전에 어머니는 신신당부를 하였습니다. 혹시 길을 잃어버리면 다른 데 가지 말고 그 자리에서 가만히 기다리렴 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과연 그 자리에서 가만히 기다렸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저는 정말로 신기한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곳저것 기웃기웃거리면서 돌아다닐 때가 많았죠. 그래서 방송으로는 이 어린이를 찾습니다 라는 그런 방송을 듣고 그 방송이 나오는 곳으로 제가 가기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행을 다닐 때 어떠한 생각이 있었나요?
우리 부모님께서는 과연 제가 싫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기에서 가만히 기다리면 내가 찾으러 올게 이런 것처럼 이 율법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십계명을 모세가 받은 후에 이 말씀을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을까요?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 들었기 때문에 빨리 갈 수 있는 거리를 40년 동안 돌아서 뱅글뱅글 돌아서 가게 되는 그러한 기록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경책을 주신 이유는 바로 내 말을 잘 들으렴 나와 함께하지 않을래? 너 길 잃어버리지 마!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성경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성경의 말씀들을 들으면서 보면서 아, 나한테 너무 힘든 말씀이야. 하나님은 왜 이런 법을 주셨지? 라는 생각을 하신 적 있나요? 오늘부터는 이러한 생각이 들 때 하나님, 저에게 이 율법을 주셔서 감사해요. 이 성경책을 주셔서 감사해요. 라는 생각으로 계속 읽으면서 하나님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법을 알려주신 것이에요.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거지요. 전도사님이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나는 한 여자만 사랑하겠어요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결혼식을 했어요. 만약 전도사님이 이 약속을 어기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겠죠. 여러분들은 혹시 연애 같은 것을 해본 적이 있나요? 없을 것으로 아는데 여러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더욱 사랑해서 한 여자만 바라봐야 되는데 한 남자만 바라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들도 종종 있어요. 그러할 경우 이혼이라는 것을 하게 돼요. 이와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성경책을 읽고 있어요. 오직 한 분 하나님이라는 것을 계속 기억하기 위해서 제가 결혼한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계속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을 주셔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때때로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욱 사랑할 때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주일날 다른 것을 하고 싶고, 그리고 예배 드리는데 자꾸 다른 생각이 나고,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는데 방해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보다 재밌어 보이는 것이 너무 많아요. 이럴 때 하나님 이 말씀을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하면서 읽으면서 아, 하나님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군요. 저에게 주신 말씀이군요 라고 감사하면서 이 성경책을 읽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기 위해서 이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성경 본문에 보면 여러 군데에 말씀을 붙이라고 했어요. 손목에 붙이고 미간에 붙이고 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것을 보면서 계속 하나님을 기억하렴, 기억하렴 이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에요. 전도사님 상태 메시지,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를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의 상태 메시지가 있어요. 전도사님이 한 상태 메시지의 특징들은 누군가에게 알리기 위해서 또는 다짐을 하기 위해서 또는 이 날짜에 이런 일이 있어요 라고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상태 메시지라는 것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상태 메시지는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한번 댓글로 또는 전도사님에게 저는 이런 상태 메시지를 한 적이 있어요 라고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한 이유는 바로 그것을 기억하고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도 있고 이것이 중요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가운데에 상태 메시지를 한 이유도 이와 비슷할 것이에요. 어머, 오늘날 가운데에 어떤 것이 우리를 기억하게 하는 수단이 있을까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예배당에 보면 1년 동안 우리가 이런 것을 지킬 거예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현수막을 붙인 것을 볼 수 있어요. 1년 동안 저희가 이런 하나님을 원해요 라고 뜻하는 것에서 기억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놓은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우리 교회에서 교회 예배당 안에서 또 볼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십자가예요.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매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 십자가를 보면서 아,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시다 라고 기억하는 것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죄인이었던 삶을 살고 정말로 재밌는 것들을 쫓는 삶을 살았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십자가를 보면 어떤 생각이 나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이렇게 여러 가지 성경 구절을 붙이면서 아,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셨다, 우리를 노예와 같은 생활에서 인도하셨다 라는 생각을 하게 했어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도 성경 말씀을 보면서 과거에 내가 이러했는데 이렇게 변화시켜 주셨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해하며 살아가는 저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일어나서
내게 있는 긍휼한 주께 가져와
발 위에 입 맞추고 드립니다. 우리 헌금 시간이에요. 나를 위해 너와 산길 고르신 그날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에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전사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친구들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서 정성껏 헌금을 드립니다. 드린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건강으로 축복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 친구들이 많은 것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다음 주부터 또 학교에 개학해서 가는데 하나님 건강 지켜주셔서 학교에 가서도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만나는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광고가 있겠습니다. 한번 넘겨주실까요? 광고가 없네요. <laughs> 그럼 우리 친구들 서로 축복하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손 뻗어서 축복해봅시다. 너는 나의 보물, 너는 나의 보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지었고 너를 구원했으니 내가 너와 늘 함께하리라. 너는 나의 보물. 우리 시간 함께 예배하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은 준우랑 공 던지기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누가 이길지 맞춰보세요. <laughs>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공을 던져서 저기에 넣으면 성공입니다. 우와. 여기에 넣으면 1점, 여기 2점, 여기 3점입니다. 아시겠죠? 가위바위보! 선생님 먼저 해볼게요.